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지하철 좀비라는 게임이 나와가지고 좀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이 지하철 좀비는 제가 어, 오픈하고 나서 한번 어떤 게임인가 싶어서 잠시 플레이했는데 레벨업이 굉장히 빠르네요. 벌써 칠십삼 레벨이나 찍었습니다. 일단 어, 그 스킬을 자동 요게는 항상 눌러줘야 되나 보네요. 스킬 자동 눌렀고요. 캐릭터부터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도트형 게임이고요. 지하철 내부라든지 지하철 시스템이나 요 구성은 보면은 서울 지하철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 공간, 앞뒤 공간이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이런 데 다른 지역에도 지하철이 있긴 한데요. 요 표시나 이 디자인 자체 보면 서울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또 그 부분은 또 말씀드릴게요. 일단 캐릭터에 들어가면은 강화가 있는데요. 강화 쪽에서 일, 십, 백 요즘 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 이제 백으로 해서 공격력이라든지 체력을 좀 하면 되는데 현재 뭐 올릴 수 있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뭐 십, 백 이렇게 나눠 가지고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성장은 이제 레벨업에 따라서 포인트가 주어지죠. 현재 공격력만 다 찍었는데 뭐 이거 다 찍어도 큰 효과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이런 것도 따로 있겠죠. 여기 이동속도, 공격속도, 치명타, 골드 획득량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레벨에 따라서 됩니다. 삼백 레벨 시 제가 보기에는 공격 속도 부분은 좀 매력적이긴 한데요. 여기 있는 스탯들이 크게 효과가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희한하게 레벨에 따라서 이게 오픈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속성들이 얼만큼 효과를 보일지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승급 쪽에서는 현재 Everyday, Accessible Core 뭐 이런 식으로 메인스트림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승급 시험 보고 승급 추가 능력 붙이는 겁니다. 현재 저는 불속성 데미지 증가랑 총 체력 증가 이렇게 했는데 어느 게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슬롯은 마-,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올려보시면서 어, 여기 요 물음표를 눌리면은 나옵니다. 흰색, 녹색, 노랑, 이게 보라색이라 해야 되나요? 그리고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이 제일 좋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보라색 나오죠. 보라색도 좋지만 빨간색이 제일 좋거든요. 이, 이렇게 마력 증가, 독속성 데미지 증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특정 속성보다는 전체, 전체가 총 공격력 이런 게 마음에 드는데 뭐 쉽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눌러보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일단 해놓긴 했습니다. 처음에는 막 보라색, 노란색만 나와도 좋은 건가 했더니 일단 보라색이 좋고요. 뭐 일단 보라색 맞추고 나서는 이제 붉은 색깔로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예, 눌러보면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현재 불속성 데미지랑 총체력 증가 이렇게 해놨는데 총체력 증가 쪽을 보니까 최대 사십오까지 나옵니다. 삼십오니까 턱없이 부족하죠. 불속성 데미지 같은 경우 한번 여기서 볼까요?
단일 속성 데미지, 모든 속성 데미지, 이게 제일 좋죠. 모든 속성 데미지가 원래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단일 속성 데미지로선 최대 구십까지 나온다는데 팔십삼이니까 뭐 나쁘진 않지만은 사실 이제 전체 속성 데미지가 나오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계속 게임 플레이 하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백이 돼야지 잠금이 해제가 되는데 스테이지가 지금 현재 일 호선 사십이입니다. 그래서 보스를 여기 눌리면은 보스를 나오는데요. 보스 요걸 잡아야 되는데 어, 지금 조금 스탯 좀 올렸다고 보스를 좀 때려잡긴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이게, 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딱 어느 순간 되면 탁 막혀버립니다. 예, 보통 예, 다음 거에서 막히겠네요. 이렇게 딱 막혀버리는 뭐, 어? 요건 크리티컬이 들어가서 그런가? 이게 벽 같은 게 느껴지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 네, 실패했네요. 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떻게 해도 안 됩니다. 요럴 때는 스킬이라든지 뭔가 올려야 되죠. 이 운을 바라기는 좀 많이 힘듭니다. 이런 방치형 게임들이 다 그렇죠. 자, 스킬 쪽에 들어가면은 뭐 여러 가지 있는 거 배웠는데, 요 스킬을 배우는 방식이 어, 어떤 게임하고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스킬만 획득하고 되는 게 아니라 아이템까지 연결시켜 놨죠. 제가 이런 게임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말씀드렸는데, 어, 뭐랄까, 게임사의 수익이라든지 구조, 수익 구조 때문에, 그리고 게임을 좀 오랫동안 플레이시키기 위해서 요즘 들어서 이런 방식들을 많이 집어넣습니다. 유저 입장에서 많이 불편하죠. 스킬만 뽑아가지고 배우면 좋겠는데 이게 장비랑 다 연결돼 있습니다. 장비를 뽑아가지고 장비랑 요걸 해야지만, 예, 이 장비 옷, 장비가 필요하죠. 장비 쪽에 들어가서 반지 쪽이니까요. 어, 이게 뭐가 없네. 패스 쪽을 뭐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모두 받기. 예, 로딩 걸리고 상급 전투 여기도, 아, 여기는 다이아몬드 안 주고 고기를 주죠. 그리고 퀘스트 한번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가지고 반지를 뽑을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뽑아봐야겠습니다. 그래야지 스킬을 배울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다행인 게 막 반지 넣었다가 뭐 뭐지 칼 넣었다가 뭐 이러진 않아가지고 좀 다행이긴 합니다. 복잡하진 않아가지고요. 일단 반지만 있으면 되니까요. 이걸로 안 되네. 반지를 조금 더 뽑습니다. 그래서 이 반지를 혼합시키면 안 돼요. 반지 장비에 들어가갖고 전체 합성을 하지 말고요. 반지 쪽에 일단 놔둬놓고 스킬부터 올려야죠. 자, 스킬에 가면은 요것도 배울 수가 있는 스킬 배우기. 네, 스킬 배웠고요. 그 다음 거 배울 수 있는 게 있나요? 이거는 강화할 수 있고, 네, 강화. 요것들을 강화를 이렇게 시켜줘야 됩니다. 배우고 나서. 그래야지 스킬 숙련도가 올라가니까 스킬 데미지도 증가되는 거죠. 지금 이런 거 같으면 배울 수가 없네요. 어우, 오 등급짜리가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반지를 많이 뽑아가지고 최초에는 반지를 합성을 하지 말고 이렇게 스킬을 올리는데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현재 착용하고 있는 반지는 바로 요거 사성 핵 진주 반지 요거 착용하고 있고요.
핸드백, 핸드백이 무기죠. 이 게임에서 핸드백이 무기인데 사 등급 이거 착용하고 있습니다. 사 등급이 드릴 같은데요. 전기톱 가방. 네, 요거 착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업할 수 있으면 좀 업해가지고, 네, 들고 다녀야지 좀 더 세지겠네요. 위로는 아직도 많이 남았고요. 생존자 요 부분이 있습니다. 생존자 같은 경우는 제가 도전을 해가지고 생존자들을 구해야 되는데요. 자, 일반 도전, 구출 도전 이렇게 있습니다. 좀비 떼 습격, 그러면은 좀비 떼 무한열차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전투 시작해서 저기 있는 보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얻을 수가 있는, 예, 그런 식의 던전이고요. 생존자 던전을 일단은 최대한 깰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동료를 구하게 되는 방식이죠. 딴 데서는 뭐 요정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다음 칸도 그냥 바로 깰 수 있겠네요. 현재 제가 능력치가 조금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금방 깰 수 있는데, 지금 그리고 오픈한 지 안 된 게 얼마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들어오게 되시면은 상위 랭킹에 좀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많이 플레이는 못했고 오픈하고 나서 한 몇 시간 정도 플레이했는데요. 현재 랭킹을 한번 보면 스테이지는 백구십오 등이네요. 네, 백구십오 등이고 지금 제 스테이지 표시가 제대로 안 나오네요. 영 스테이지로 나오는데 백구십오 등이네요. 아, 위에는 굉장히 지금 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요런 쪽의 게임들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금방금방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생존자를 위한 도전. 여기 보면은 배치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생존자의 배치 대기 중 요거, 예, 배치. 배치할 수 있는 생존자가 없습니다. 까치산은 했고요. 이거 근데, 아, 여기 불이 들어와 있네요. 요거 잘 움직여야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지하철, 예, 서울 지하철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대화 쪽에 가서 전투하면은 저 친구를 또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도 능력치가 되면 빨리빨리 친구들을 구해야 됩니다. 자, 대화 구출 도전. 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죽나? 시간은 빨리빨리 가는데, 어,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아, 스킬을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스, 보스, 아, 잡았다. 오, 오케이, 오케이. 생존자 한 명 구했네요. 아, 생존자를 구하고 나면은 또 생존자를 배치를 해야 될 텐데요. 여기 배치, 예, 이 친구를 배치하고요. 그리고 생존자에 들어가서 여기 골든, 골드 버튼 유튜버. 와, 좋다. 골드 버튼 유튜버 여기 놓고요. 이것도 이제 강화할 수 있으니까 강화. 어, 이거 뭐야? 오, 그냥 한 번에 저렇게 강화가 되네. 강화. 아, 제가, 어, 예, 강화. 예, 좀 강화 좀 해가지고 장착 효과 뭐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네요. 오, 근데 뒤쪽에 있는 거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가출소녀 뭐 이런 애들이 굉장히 좋네요. 간호조무사, 광부. 헉, 생존자가 왜 이렇게 많아? 취재기자가 제일 좋네. 취재기자 오성. 요걸 좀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전 쪽에 들어가서 계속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요거 생존자 배치도 또 하고, 어, 요거 많이 나왔다. 어, 이거 또 구출 하나 더 해야 되네요.
여기 어디 쪽에 가서 구출하는 거지? 아, 아, 화랑대, 화랑대 여기서 구할 수 있네요. 아, 이런 것들은 조금 위치를, 어, 유저들이 좀 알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당황해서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렇게 느낌표 있는 쪽을 가셔야 됩니다. 아, 스킬을 또 착용 안 했네. 스킬을. 그리고 지금 자, 제가 화염 스킬에 특화가 돼 있어 가지고요. 화염 스킬을 지금 빨리 하나를 더 구해야 되는데, 두 개를 더 구해야 되는데, 어, 그럼 화염 데미지가 굉장히 높으니까요. 오, 간신히 구했다. 어, 그럼 또 요 친구 하나, 친구라기보다 알바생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어, 어, 소유선이도 하나 생겼네. 일단 화랑대 배치 또 해야 되겠네요. 자, 넣고, 예, 배치하고요. 생존자 쪽에 또 경찰 순경이 강화 좀 하고, 예, 배치, 예, 배치하면은, 오, 네, 네 마리 이렇게 됐네요. 스킬, 일단 상점에서, 상점에서 지금 삼천구백 다이아 있네요. 모두 받고, 예, 보상 받고 나서, 오, 보상 많아졌다. 예, 이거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반지를 빨리 뽑아가지고, 자동 소환, 네, 오십 회 소환. 자, 빨리 뽑자. 그러면 스킬도 막 열심히 배울 수 있겠죠. 어우, 뭐 번쩍번쩍 하는데 좋은 건 하나도 안 나오네요. <laughs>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네요. 네. 자, 일단 스킬 쪽에 또 배울 수 있나요? 어, 파이어 웨이브 배울 수 있다. 스킬 배우기. 예. 강화, 강화, 강화. 아, 안 되네. 장착. 파이어. 파이어 쪽을 세 개를 했네요. 그 다음에 배울 수 있는 거 없나? 와, 반지가 얼마나 안 나왔으면은 장비 쪽에 반지 한번 봅시다. 반지 이번에 저렇게 뽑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나? 아유, 안 나왔네요. 어림도 없네요. 아이, 아쉽네요. 반지를 좀 더 뽑아가지고 했으면, 예. 그래서 이거, 어, 광고 시청도 네 번 해야 돼? 아, 억지로 광고 시청을 시켜놨네요. 아, 요런 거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요런 것들은 좀 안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저처럼 이제 무과금으로, 저도 광고 봤습니다, 몇 개. 근데 무과금으로 하는 사람들한테서 돈을 이제 벌기 위해서는 이렇게 광고 시청을 집어넣죠. 그러면은 미션을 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광고 네 번을 봐니, 봐야 되니까, 예, 게임사의 수익으로 돌아가겠죠. 네, 오늘 이런 식으로 지하철 좀비 출시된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뽑기 같은 것들이 너무 좀 복잡하게 조금 돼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에 이런 류를 좀 해보셨던 분들은 좀 어렵지 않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신규 게임이니까요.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심을 추천드립니다. 에이게임티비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